저는 효창동에 왔어요.
맞아요.
추천드립니다. 나이 나온다. 끈적해 폭발방.
극강.
우와.
Hi hi요.
여기 동네 왜 이렇게 좋아?
마음에 들어요?
여기 길이 너무 예쁘던데요?
저희 동네
좋더라.
김구 선생님의 기운이 탁 오는 거.
효창공원이 너무 예쁘던데?
맞아요.
그 기사식당이 엄청 많던데?
산책.
정말 많아요.
기사식당 맛집을 찾아볼까봐 눈 돌 뻔했다.
떡갈비 원하세요? 뭐 두루치기 원하세요?
아, 여기는 코쿤. <laughs> 효창동이라고 해야 돼요? 저는 효창동에 왔어요. 오다가 연신 소리를 지르면서 왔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우와만 하다 왔어요. 오빠도 인사 좀 해줄래?
이 시대의 로맨티스트. 이시로? <laughs> 이시로. 저희 말고.
꼬막 후라이 먹고 싶었어. 맛있을 것 같아.
맛있겠다.
뭐 먹을 거예요? 나는 해산물 파스타 먹어야겠다.
야, 어디가?
출근하죠.
오빠 좀 친절하게 해줘. 음성이 들어가가지고.
다정한 말투.
다정한 말투.
저한테도 좀 따스하게 대해주실래요?
아무에게나 다정하진 않지.
오.
여기 뭐야?
몸에 좋은 건 되게 많아.
아니, 은목걸이 하면 좋지
지면 안 되는 걸.
아이고 아이고.
않냐고.
아유. 왜 좋은지.
형, 은 하실 거면 크롬 하츠로 가야 돼. 크롬 하츠.
딸기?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밥도 너무 귀여워. 잘라요.
불었다 쫀득 달달.
응. 너무 쫀득. 딸기 많이 먹어놔야 돼. 그러니까.
왜요?
이제 시즌 그래도 들어가니까.
아, 맞아. 요즘 딸기 잘 안 팔아요.
맞아.
그래서 저 고민이 많아요. 그러니까
어떡해요? 원이 어떡하지?
우리 딸기 왕자.
딸기 귀신이 있는데 집에.
그러니까. 드레싱이 맛있는데?
응.
약간 이 달달한 게 뭐지? 왜 집에서 하려면 안 될까? 응?
있거든요.
맞아요. 생겼어요.
근데 저는 그거 말고 옛날에 다른 이름 있는 하나만이라고. <laughs> 파스타는 검은 면인데
검은 면이라고요?
적당한 익기와 소스가 되게 맛있어요. 이거 토마토였잖아. 막 토마토 범벅 아닌데 되게 맛있어요. 그리고 이거 고구마 프라이는 약간 마탕 같은 맛인데 덜 달고 맛있어요.
뭘 제일 추천?
각자 맛이 달라서. 난 파스타.
파스타?
응, 파스타 너무 맛있는 것 같아. 빌라 앞에 이게 없어요.
<laughs> 집이에요.
약간 이 동네에 빠졌어.
아니, 여기 진짜 기운이 좋아요.
효창 주민.
협찬 주민 추천드립니다.
이사 오세요.
네, 이사 오세요.
혹시 부동산
아, 전혀요. 저는 부동산 쪽 종사하지 않고, 진짜, 아, 전혀 관련 없고, 진짜 한, 이제 주민 3년 차로 추천드립니다.
뭐 관련 있으신가요? 당기세요.
아,
정말 날씨가 다 한쪽 어깨를 빌었어.
그 sweet하게 서로.
서로 sweet하게.
시소 쑥은 너무 실험적이겠지? Turmeric ginger로 먹을까? 이거 좀 안 자극적인 맛이야.
응.
Turmeric ginger tea ice로 하나 주시고요. 어떤 거야? 내가 응.
퀸아망?
이거 지혜가 사다 줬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거요?
언니 거 사갈 때 바닐라 티랑.
퀸아망 맛별로 하나씩만. 작은 거. 맛있겠다. 여기는 제가 와보고 싶었던 데인데 오늘 함께 하신 뭐라고 소개해도 돼요?
그, 자주 나오는 털 많은 사람. 결혼한, 안 사람.
안사람.
<laughs> 털 많은 남자.
안사람인데 네.
결혼하는 남자.
맨날 우리 집에 올 때마다 이걸 사왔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먹을 때마다 헉! 이런 눈 번쩍 떠지는 맛이어가지고 여기를 꼭 와보고 싶었거든요. 외국 같네요. 외국 같고 되게 좋고 약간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야. 버터색.
버터색.
전체적으로.
종이 맛이 아니고요.
맛있어요?
진짜?
진짜인데 약간 달달해요. 그래서 되게 맛있어. 이게 티백이 있구나. 세 팩에 9,900원이라는데?
아, 딸기?
이렇게.
미련.
분들이 살아있나 봐. 김원 오면 너무 좋아하겠다. 진짜.
그래.
다이소도 있네? 우와. 나 진짜 완전 처음 와보니까.
네? 이거 그 어른들 특징이라는데 새로운 동네 가면은 집값 알아보는 거.
나이 나온다. <laughs> 아, 나도 모르게 부동산을 보게 되더라고.
어, 여기 약간 그런 재개발 소식이 있어서 비싼 것 같아요.
아.
저런 어떤 걸로?
이렇게 낫또를 분리해서 달라고 하면 될 것 같아.
예, 한 분당 하나씩 작성해 주시고 불러주시면 안내 도와드릴게요.
아,
본인 이름 쓰고.
음, 원으로 써야겠다. 닥터페퍼가 제로가 나왔어요?
어머, 제로가 없는 세상이
어머, 다 제로네? 콜라가 없네. 그렇다면 우롱차. 머리가 수치 잘하는 것 같아. 이렇게 없는 것 같아. <laughs> 딱 이렇게만 있으면 좋겠어. 아니, 그 출산하고 잔머리 나는 게 이제 났어요, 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다 쏟았어.
1년 반 지나서.
응, 저 되게 오래 걸렸어요. 보통 한 1년 되면 이렇게 되는데 저는 좀 늦게 난 것 같아요. 앞머리를 잘라야 되는데. 오늘 하루 종일 먹방만 하고. 우롱이 잔에 나오는 거.
차에다가
나 우롱차 되게 좋아하는데.
맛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자동차.
짠은 왜 하는 거예요?
맛있겠다.
음. 뜸적 대폭발 여기 좀 효창동 되게 재밌는 게 가게 분위기마다 노래가 딱 다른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나물 들어가니까 맛있다. 되게 상큼한데?
맛있다.
넣어서 안 먹어봤는데 한 번도.
음.
나도 이렇게 넣어서 먹어야겠다. 맛있는데요? 라면도 팔아 안 팔아? 아, 김밥만 팔아?
포장만 해요. 네, 포장만.
아, 진정한 맛집이네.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사실 벚꽃 효창을 담아드리려고 했는데 장마급으로 <laughs> 비가 와서 다음 스팟은 다른 날로 해서 마무리를 하려고 해요. 생각보다 맛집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오면서 쭉 봤는데 백반집이 많아가지고 저의 소울푸드 쪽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갈게요, 빨리. <laughs> 이름이 먹는 세상? 효창동 떡갈비. 와, 된장찌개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그러니까 이런 정식 진짜 오랜만에. 오늘은 날씨가 좋네요, 다행히.
나는? 극과 극. 우와!
<laughs>
엄청 크다. 여기 오빠가 좋아하겠다.
그니까 다른 것도 많이 팔아가지고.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지글지글. 너도 많아.
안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요. 네, 저희도 이체할게요.
귀엽다.
패션 후르츠인가?
패션 후르츠랑
맛있겠다.
잡숴보세요, 한번.
나봐요.
네, 잡숴보셔요, 한번. 조금 지친 사람.
이 시간 되면 진짜.
네, 근데 코끼리 베이글을 좀 많이 좋아하는 사람. <laughs> 좀, 예.
아니, 이거 하나는 너네 거야.
아, 너무, 나 처음.
코끼리 베이글 많이 좋아하잖아.
그니까 언니 너무 좋아하죠.
바로 옆에 갔는데 안 사올 수가 없더라고.
아, 안 되지, 안 되지. 어떤가요?
맛있다.